그, 음, 이건 되게 조심스러운 발언인데.
아니야, 우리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어, 어, 그, 어, 제주도에서.
우리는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그런 게 없이. 응. 솔직하게 얘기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의 쌍용입니다.
부부의 쌍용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제주에서 산 지 일 년이 지났어요. 이렇게 제주살이 일 년 차를 하면서 좋은 점, 그 나쁜 점을 좀 정리해서 어, 솔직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좋은 점은
음, 그냥 일상생활이 어떻게 보면 여행 같은 삶? 그렇게, 네.
출근할 때도 그렇고 퇴근할 때도 그렇고 항상 여행지에 온 느낌이 아직까지, 그래서 여행을 하는 느낌, 그리고 주말마다 어, 제주도 여행 온 것 같은 느낌이 아직까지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신상 카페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럼 새로 생기면은 딱 제일 먼저 음, 가, 가볼 수가 있지.
음, 가볼 수 있는 점.
그 사람들이 이제 줄 서기 전에 어, 거- 금방 이제 인스타에서 핫해지면은 막 줄이 서더라고요.
음. <laughs> 음, 맞아.
그 전에 한산할 때, 비교적 한산할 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뭐 호텔도 마찬가지, 숙소 같은 데도.
음, 음,
음.
음,
그리고 호텔을 여러 군데를 그냥 다 가볼 수 있고, 겨울 시즌 호텔 가격이 좀 내려가잖아요.
음, 음, 음,
그때 애들 데리고 추우니까 어, 뭐 스파를 할 수 있는 곳이라든지, 뭐 가스비가 조금 비싸기도 하니 난방비가 그 돈으로 저렴하게 호텔 예약해서 좀 갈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음. 그리고 뭐 관광지 이런 데 다니면 도민이라 좋은 점은 도민 할인이 많이 되고 또 무료 입장 곳, 어, 인 곳.
음. 무료 입장인 곳도 있고. 저희가 제일 제주도에 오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연. 아이들도 같이 뛰어놀고 키울 수 있는 그 점이 제일 좋았던 건데요. 가까운데 바다도 있고 숲도 있고, 그다음에 요즘엔 오름 같은데 그 아이들이 어 그냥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자연에, 넓은 자연에서 알 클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죠, 사실.
음,
물론 미세먼지가 제주도도 이- 있다곤 해요.
음, 있긴 있어요.
있고 있어요.
어,
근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바람이 항상 음.
다 날아가 버리지. 그리고 이, 음, 음.
음, 제주도의 이제 먹거리들이 또
특히 돼지고기가 저렴하고 되게 맛있어요.
음, 부위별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렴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야채 같은 것도 많이 나잖아요.
음, 무, 뭐 브로콜리, 감자, 제주산 바나나.
음, 음. 어, 그냥 사실 수입산 바나나는 이제 농약 걱정이 많이 돼서 애들 주기가 조금 꺼려될 때도 있긴 했는데, 제주산은 어, 확실히 유기농적인 그런 바나나라서 좀 믿고 안심하고
음, 네네. 음, 음. 네. 그리고 저희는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전기차 충전할 곳이 너무 많아서 네, 네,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다 좋을 것 같아요.
음, 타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전기차 타기.
음, 음.
음, 뭐 교통 체증이 없으니까 어, 어디를 간다는 부담감이 사실 없죠. 뭐 저희는 지금 서쪽에 살고 있는데 뭐 남쪽으로 더 가든지 동쪽으로 건너편으로 가도 막힘이 없으니까 차가 안 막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은, 네.
어, 층간소음이 너무 싫어서 뒤를 떠나서 제주도를 선택한 타운하우스 주택에 살고 있으니까 아이들이 마음껏 뛸 수도 있고 또 마당에서 같이 놀 수도 있고 트램펄린도 할 수 있고 음, 음.
음, 음, 음. 아, 밤늦게 막 청소기 해도 되고, 음, 눈치를 안 봐도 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런 게 없잖아요.
음.
아이들한테 이제 조용히 해, 쿵쿵거리지 마 이런 거를 어, 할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서로가 좋은 거고, 아이들 키우는 가족들이 어, 왔을 때 좋은 점이 많아요.
조용히 해, 뛰지 마. 어. 그걸 전혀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음,
음. 우리가 살아보니까 조금 안 좋았던 점도 있었잖아요.
음. 있었죠. 미세먼지를 없애주는 바람이, 네, 너무 바람이 많이 부니까 너무, 네네, 휘청휘청거리고, 네.
심하게 볼 때 차가 휘청휘청거릴 정도로 어,
특히 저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이 서쪽이 바람이 진짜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음, 바람의 고장.
바람의 고장.
춥기도 한 것 같아요.
음,
사실 아파트나 빌라 같은 데 모르겠지만 이런 단독주택인 경우에는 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지금 집에서도 이렇게 좀 두툼하게, 그리고 신발도 이렇게 어, 이런 월동 방한 준비를 미리서부터 해야 되는 또 단점이 있고, 가스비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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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나요. 음,
작년 십이월에부터 살았는데 음, 거의 한 이, 삼월까지는 가스를 안 쓸 수가 없으니까 거의 다 그냥 엘피지 가스를 쓰니까 엘피지 값은 좀 비싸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겨울에는 더 오르니까 가스비를 줄이기 위해서 제주도에는 연세 있잖아요. 연세로 들어왔는데 한꺼번에 목돈을 준비해야 되니까
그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의 연세의 개념은 그냥 연세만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보증금도 받고 연세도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음, 부담이 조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중 부담. 음. 월세나 전세도 많이 생겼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집주인분들은 연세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음, 연세를 선호하죠. 음,
그리고 집 구하기도 사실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루트가 부동산이 많이 활성된 지역이 있는가 하면 부동산에도 매물이 없- 없고 발품 팔아서
맞아요. 없고 맞아. 그런 경우도 있어. 거기 그 타운하우스가 너무 예뻐서 어슬렁 어슬렁 됐는데 거기에 이제 건축 응, 하시는 분 만나서 이렇게 그렇게 되고, 음, 음,
만나거나 어, 어, 그런 거를 좀 많이 돌아다녀야 좋은 집, 그리고 내 그 버젯에 맞는 집을 구할 수 있고, 네, 살아보니까 어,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집들 다가 아니라 더 좋은 동네도 있고, 음, 조금 단점은 지금 비싼 것 같아요.
맞네. 음, 그치. 맞아. 음, 요즘 일 년살이 잠깐 하러 오신 분들도 많고. 진짜 안 좋은 점.
음,
병원. 이렇게 안 좋을 줄 몰랐어요. 병원을 우리 동네에는 소아과 전문의가 없어요.
가 없지. 그 전문의를 만나러 가려면 작정하고 가요.
가려면 시티로 나가야 돼요. 작정하고. 저는 또 갑상선 기능 저하증 때문에 삼 개월마다 이제 받아 먹어야 되는데 시, 시티에 있다 보니까 삼 개월마다 나가서 걸리고 가야 돼.
진짜 마음 먹고 시간을 딱 내서 가야 되니까 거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또 쇼핑이지, 쇼핑, 쇼, 음,
음, 거리. 아, 쇼핑, 쇼핑은 포기해야 돼.
쇼, 쇼핑센터, 쇼핑몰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늘 있던 곳에 살다가 또 없으니까 뭔가, 근데 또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건 또 한계가 있는데 택배비가 비싸니까, 음, 도선료까지 붙으면은 거의 뭐 좀 큰 거 시키거나 이러면 팔천 원 이상.
맞아. 택배 너무 비싸요. 음. 제주도는 무조건 추가. 음. 물건보다 더 비쌀 때도 있어요.
어. 근데 쿠팡이 배송이 돼요. 되긴 되는데 돼서 되게 조, 좋은 것 같은데 하, 하루 만에 배송이 되는 게 아니라 평균 이틀.
음. 그치. 그것도 엄청 빠른 거지.
음. 이제 오늘 시키면 내일 모레 오는 거예요.
음,
지금 이제 살롱을 또 일 년, 거의 일 년 가까이 이제 다 돼가고 운영 라이프 스타일 스토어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뭐 인테리어를 하거나 어, 필요한 거 이렇게 공사를 하다 보면은 인건비가 좀 비싸고 구하기 힘든 단점이 있죠.
음, 비싸요, 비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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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빨리도 안 돼요.
어,
여기는, 제주도는 느긋하게 마음 먹고 여유롭게 해야 돼요.
음.
정말, 음,
근데 이제 저희는 호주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그게 그런 문화 차이를 어, 호주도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이렇게 이질감 없었는데 제주도 와서 어, 뭔가 빨리빨리 하려고 한다 보면은 진짜 좀 느긋하게 기다려야 되고, 혹시 자영업을 준비하신다, 뭐 가게 오픈을 준비하신다 하시면 내가 생각한 예상 기간보다는 확실히 좀 더 delay가 된다 생각하고 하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음, 음. 비슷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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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음, 이건 되게 조심스러운 발언인데.
아니야, 우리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어, 어, 그, 어, 제주도,
우리는 정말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그런 게 없이. 응. 솔직하게 얘기해. 안 좋은 점은 어, 솔직히 많이 있는 것 같아. 그냥 좋은 점만 있는 건 확실히 아니고 안 좋은 점은 서울대 병원 이제 가야 돼서 서울 가는데 어 진짜 난생 처음으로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으로 비행기를 놓쳐봤어요.
음, 어, 어, 어,
왜 비행기를 놓쳤냐면 제주공항까지 저희 집에서 거리로 진짜 넉넉히 잡아도 한 시간 거리인데 두 시간 생각하고 미리 출발했는데 공항 주차장이 너무 협소해요, 자꾸.
음, 맞아.
그래서 그때가 이제 주말이었던 이유도 있고 관광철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 공항에 주차할 곳이 없어서 되게 황당했었던.
난감했지.
근데 너무 작아.
작아, 작아.
너무 작아. 공항 자체도, 자체도 작고 주차장도 너무 작고 그래서 비행기를 한번 놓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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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놓쳤어. 제주에서 나가는 건 처음이었으니까 도민들이 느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지.
이거는 제주 공항이 이렇게 작은지를.
그렇지. 근데 이제 음, 아이들
제주도는 이제 뭐 시티에 살거나 뭐 공항 근처에 살지 않는 이상 무조건 자차가 있어야 돼요. 자, 어, 운전을, 어.
맞아요. 자가용이 있어야 되고
또 우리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
삼, 사 킬로미터 걸리지.
어, 걸리니까. 어, 그게 있어.
이런 자연에 살다 보면은 농사를 많이 지시니까 주변에서 밭에서 태우시는 분들이 많긴 많아요.
음. 아, 응.
그 어르신들 그냥 쓰레기 태우는 분도 많더라고요, 마을에서.
많이 태워, 많이 태워. 어, 쓰레기를 태우잖아. 응, 응, 응.
그게 좀 아쉽긴 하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막 귤밭 view 이래서 막, 막, 막 앞에 막 귤밭 막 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잖아요.
음.
농약이 바람에 막 약치면 다 날라오니까 문 확 열었다가 어, 약 치는 거 보고 다 닫았.
<laughs> 약칠, 어, 약칠 때, 어, 확 열었다가 약 튀는 거 보고. 저희가 조금 그런 거에 민감하긴 해요.
그치.
민감하긴 해. 특히 제가.
일 년 정도 살아보니까 뭐 그렇게 생각했어.
음.
어, 뭐 자연만 있으면 되고 뭐 아이들 행복하면 되고 층간소음 없으면 되고 뭐 하면 되지.
음.
어, 쇼핑 안 해도 되고 뭐, 뭐 제주도면은 좋아라고 생각했던 게 조금 저는 조금 음, 컸던 것 같은데 어찌됐건 그 남들이 얘기하는 이제 뭐 제주도 살아보신 분들이 얘기하는 그 단점들은 진짜 단점이더라고요.
쇼핑 안 하면 되고. 한 그건 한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살면서 되게 불편하고 한데 그 단점을 크게 뒤엎을 수 있는 이 좋은 점.
좋은 점.
그러니까 음,
육지에서는 볼 수 없는 그 천혜의 자연.
그 아이들이 그런 자연을 보면서 이렇게 커가는 모습, 이거, 이것만 보면 단점이 다 필요 없는 거야.
음, 날씨가 사실은 많이 주죠.
영향을 많이 줘. 음,
사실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궂은 날씨도 많이 있는 반면에 그 맑은 하늘일 때도 반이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날씨랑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일 년 살아보니까 안 좋을 때도 있고 진짜 너무너무 진짜 선샤인처럼
음, 음, 음,
눈부실 정도로 너무 근사할 때도 많고, 네, 근데 이게 뭐가 확실히 좋다 안 좋다는 살아봐야지만 아는 건데, 네, 혹시 이제 제주살이, 일 년살이 같은 거 계획해, 한, 한 달살이, 한 달은 짧으니까 상관없을 거야.
음, 음, 음. 근데 너무, 음.
한 달은 너무 좋게 갈 것 같은데, 일 년, 일 년살이 하시는 분들, 이런 거는 좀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제주도에 마음 먹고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정착하는 중인데요. 그 사이에 저 열심히 살면서 제주도의 모습도 풍경도 어, 담아서 또 많이 보여드릴 노력하고 또 저희 애들 키우는 모습도 어, 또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런 걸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 다음에 봐요.
많이 예뻐해 주세요.